대화의 수준이 매우 높은 사람 특징 다섯 가지. 첫째, 말을 장황하게 늘어놓지 않고 핵심을 명확하게 전달한다. 이들은 대화를 할 때 불필요한 설명을 줄이고 요점을 정확히 전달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리액션이 자연스럽고 과장되지 않는다. 이는 상대방에게 신뢰감을 주고 대화를 더 편안하게 이어가게 합니다. 셋째, 조언을 하기보다는 상대가 스스로 답을 찾도록 들어준다. 상대방의 이야기를 경청하며 조언보다는 그들이 스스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돕습니다. 넷째, 모든 인생의 정답은 없다는 것을 인정하며 항상 배우려는 자세를 유지한다. 자신의 의견을 강요하기보다는 다양한 관점을 수용하며 항상 배우고자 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섯째, 무례하게 선을 넘지 않고 나이나 지위에 상관없이 예의를 지킨다. 언제나 상대방을 존중하며 예의를 지키는 태도를 유지합니다.